안녕하세요. 저는 재밌는 가족의 채은입니다. 또 날씨 나타나셨네요. 오늘은 이어보기를 해볼 거예요. 삼 쪽을 봤으니까 이젠 사 쪽을 봐야겠죠? 얘들아, 우리 오늘 달리기 시- 연습하자. 아참, 다음 주에 학교 달리기 시합이었구나. 응, 난 꼭 일 등을 할 거야. 오잉, 으르렁, 으르렁. 두야랑 레아가 왜 갑자기 저렇게 서로 으르렁대지? 저 녀석들 평소엔 엄청 친한데 달리기만 하면은 견원지간이 된단 말이야. 달리기만 하면? 아, 알겠다. 왜 견원지간이 되는지. 둘 다 승부욕이 강해서 이기고 싶은 거구나. 아니, 그 반대야. 그 반대? 매번 달리기에서 레아랑 두야 중 한 명이 꼴찌를 하거든. 아, 키키. 이번만큼은 꼴찌를 하지 않기 위해 저러는 거였구나. 거북이보다 느린 너한테 질 순 없지. 후후, 덤벼라, 이 굼벵이 녀석아. 견원지간. 개와 원숭이 사이라는 뜻으로 매우 매우 사이가 좋지 않은 관계를 말해요. 성격이 좋지 않아 미운 생각이 들어 자주 으르렁대며 싸우게 되는 친구가 있나요? 관계를 비유적으로 표현할 때 사용해요. 흠, 어떻게 하지? 차비야, 왜 그러고 있어? 쎄쎄구나. 왜 무슨 고민이라도 있는 거야? 응, 결자해지라고 해야, 아니, 알지? 결자해지? 자기가 저지른 일은 자기가 책임진다는 말이잖아. 아, 차비 너 해결할 일이 있나 보구나. 맞아, 해야 할 일이 꼭 있어. 근데 아무도 친구들이 도와주지 않아. 무슨 일이야? 함께 도와줄 수 있는 거라면 같이 해결하자. 정말? 스멀스멀. 오잉, 이런 고약한 냄새가. 실은 내가 싼 똥 때문에 변기가 막혔어.
으악! 화장실이 막혔다고? 얼마나 심하게 막혔으면 복도까지 냄새가. 히히. 세세야 함께 뚫어준 거지. 흐이! 그것만은 너 혼자 결자해지하라고. 히히, 세세도 실패군. 결자해지. 맺은 사람이 풀어야 한다는 뜻으로 어떤 일이든 자기가 만든 일은 자기가 해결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문제를 만들기만 하고 뒤처리는 나 몰라라. 남한테 맡겨버리는 것은 무책임한 행동이에요. 내가 시작한 행동은 내가 마무리해야 돼요. 어, 이게 무슨 소리예요? 히야! 눈이 제법 많이 쌓였는걸? 이 정도면 충분해. 스노노 기다려. 우리가 네 친구를 만들어줄게. 아, 눈사람 만들어주는 거야? 응, 우리가 멋지게 만들어줄게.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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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휴, 드디어 몸통과 얼굴을 만들었군. 이제 눈사람 얼굴을 몸통 위에 얹기만 하면 돼. 함께 힘을 합쳐서 들자. 비켜, 이 정도쯤이야. 나 혼자서도 충분하자고. 으, 생각보다 무겁잖아. 뭐지, 이 불길한 예감은? 쿵! 무슨 소리야? 뜨악! 너무 무거워서 그만 놓쳐버렸어. 응. 경거망동할 때부터 이럴 줄 알았다고. 하하, 내 친구가 반, 두 동강이 나버렸어. 덜덜덜, 잔인한 레야. 으잉, 미안해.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드디어 골든벨을 울- 울린 마지막 문제야. 모두 탈락하고 혼자 남았어. 역시 모네라니까. 오, 정말 대단해. 부끄럽게 우린 한 문제도 못 맞히고 떨어졌는데. 히히, 모네가 우리 몫까지 잘해줄 거야. 우리 응원할까? 모네 파이팅! 모네야, 골든벨 치자. 마지막 퀴즈는 사자성어 퀴즈입니다. 적은 수의 군자, 군사가 적군과 용감하게 맞서 싸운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무엇인가요? 저건 지금 딱 모네의 상황이잖아. 정답은 바로 앗! 모네가 정, 다, 답을 쓰고 있어. 적, 고군분투 정답입니다. 오늘 전국 어린이 전국 골든벨의 우승자는 모네가 되었습니다. 야호, 모네야 정말 멋지다. 고군분투. 작은 수의 군사가 싸워 이름을 뭐- 널리 알- 알린다는 뜻으로 도움 없이 힘에 벅찬 일을 잘해나간다는 뜻이에요. 반대항 피구 경기에서 홀로 남아 상대팀 다섯 명을 내보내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비유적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으앗! 두야 아웃! 후후, 이제 차비만 살아남았고. 어디 맞춰보시지. 내가 피구를 얼마나 잘하는데. 쉬, 봐봐. 좋아, 자 받아라. 나의 대포아이슈. 흐익, 엄청 빠르잖아. 피슝. 휴, 겨우 피했네. 윽, 또 온다. 휘리릭. 응자. 휘익, 또 피슈. 어허. 구사일생으로 간신히 살았네. 어떠나 내 실력이. 과연 그럴까? 엥, 무슨 소리야? 공은 잘 피하는데 금을 밟았잖아. 금을 밟으면 죽는 거라고. 킥킥. 뜨억. 구사일행. 아홉 번 죽을 뻔하다가 한 번 살아남는다는 뜻으로 여러 차례 죽을 고비를 넘긴다는 고 간신히 살았다는 말이에요. 아주 힘든 상황을 간신히 벗어났을 때도 비유적으로 힘든 상황을 간신히 벗어날 때도 비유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